구독,
미쳤다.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엄주훈입니다. 네. 아, 근데 계속, 네. 오늘, 네, 말씀드린 것은, 어, 보톡스예요. 어, 아, 근데 오, 오랜만에 대구 놀러 갔는데, 어, 아는 동생들이 계속 그러더라고요. 오빠 얼굴에 뭐 맞았냐고. 아, 근데 진짜로 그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보톡스를 맞은 지 좀 됐어요. 예, 삼 개월도 훨씬 넘었는데, 이제 그거 얼굴에 효과 다 빠져가지고, 아, 언제 맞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다시 말해 살이 빠진 겁니다. 예, 진짜로. 근데 저번에도 계속, 제, 계속 제가 보톡스에 대해서 한번 올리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자꾸 지식인의 여러 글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요새 제가 말을 했잖아요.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게 지식인이다. 예, 그래서 지식인에 맞게 조금 그 지식인의 댓글에 맞게 무슨 제, 주제를 찍으면 좋을까 하는 게 보톡스입니다. 음. 보톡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위험할까요? 위험할 수 있어요. 네, 위험할 수 있는 게 몸에 안 맞는 분은 위험해요. 근데 기회 되면 맞으세요. 그냥 진짜 효과 있어요. 보톡스 가장, 어, 단기간에, 어, 회복기간 짧게 효과가 나오는 게 보톡스다. 어. 혹시나 그런 수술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심적 여유가 있으신 분은 수술하세요. 위험을 감수하고. 근데 저처럼 그냥 단기간에 뭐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은 보톡스 마시면 돼요. 보톡스라는 게 예를 들면 삼 개월 주기, 보통 삼에서 육 개월 주기거든요. 근데 그러면 삼에서 육 개월 동안 매번 맞아야 되냐? 그게 아니에요. 자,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턱, 턱, 그 다음 침샘. 그럼 보통 저 기준으로 말씀드려요. 그럼 네 방, 두 방, 두 방, 네 방을 맞아요. 음. 그럼 만약에 일월 기준으로 네 방을 맞아요. 음, 이제 네 방을 맞아요. 맞고, 그 다음에 한 사월이 돼요. 예. 사월이 되면 삼 개월 지났죠? 그 다음 또 네 방을 맞아요. 그러면 보통 육 개월 또 뒤. 예. 그럼 시월이 돼요. 시월, 십일월에 또 네 방을 맞아요. 그러면 내년 시월. 예. 보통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그 다음에 일 년 그 뒤에는 또 내 상태를 보고 일 년에 한 번 맞을 것인가, 아니면 일 년 뭐 반개월. 보통 근데 보톡스라는 게 내성이 생길 수도 있어요. 맞고 싶어서 못 맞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자주 맞으시면 안 돼요. 예. 다시 말해서 삼, 육, 일 년 정도 그렇게 계속 맞아주시면 이 효과가 맞게 되면 아시다시피 근육을 축소시켜요. 그래가지고 근육이 응축돼 있는 상태에서 힘을 못 써요. 오, 깜짝이야. 힘을 못 써요. 그래갖고 내가 이게 얼굴이 작아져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보통 이 보톡스를 맞아가지고 얼굴 형태가 뭐 이렇게 되고, 어, 내가 뭐, 뭐 조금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얼굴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이 보톡스를 풀기 위해서 근육을 많이 쓰거든요. 예. 근데 다시 말해서 보톡스를 맞은 기간 동안 만약에 질긴 것을 많이 먹고 많이 씹으면 빨리 풀리긴 풀려요. 오케이. 근데 억지로 내가 빨리 풀라고 풀면요, 단점이 있어요. 꼭 아셔야 돼요. 보통 우리가 턱, 턱 다음으로 쓰는 근육이 여기, 손을 여기 갖다 대고 씹어보세요. 여기도 움-, 턱도 움직이는데 여기 이마가 움직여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턱 보톡스를 풀려고 억지로 질긴 것을 많이 빠르게 씹으면요, 이마가 발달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안 쓰던 요 두 번째 근육이 많이 발달돼요. 그러면 머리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보톡스를 맞았다 해가지고 내가 마음에 안 든다 해가지고 억지로 빨리 풀려고 하시면 얼굴 외계인형 됩니다. 절대로 먼저 강제로 풀려고 하지 마시고요. 보톡스를 맞으면 관리하세요. 절대로 먼저 풀려고도 하지 말고 맞았다고 해서 전에 먹던 것처럼 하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납니다. 예. 오히려 저도 질긴 거 많이 안 먹으려고 해요. 껌도 많이 안 씹으려고 하고 질긴 뭐 오징어나 질긴 뭐 고기나 이런 거 많이 안 씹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얼굴형 자체가 약간 갸름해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보톡스 효과가 많이 풀렸지만 아는 동생들이 오빠 얼굴이 좀 변한 것 같은데 얼굴에 뭐 맞은 거 아니야? 근데 얼굴에 뭐 맞은 지 삼 개월도 넘었어요. 그래서 또 병원에 갈 예정입니다. 뭐 혹시 보톡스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음. 그리고 말씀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침샘 보톡스를 맞아줘서 얼굴이 훨씬 더 갸름해 보이는 겁니다. 턱보다. 턱보다 침샘이 저는 더 오히려 음, 심하더라고요. 네. 다음에 봬요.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세요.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